또 뭐 시간이 또 다 갔는데요. 이 안전관리 능력도 지금 늘 이렇게 주장도 하시고 사장님께서 많이 노력을 하시는데 이게 현장에서는 끊임없이 인명사고가 벌어져요. 그죠? 오늘 뭐 의원님도 지적도 있었습니다만 이 저수지 관련해서도 좀 아까 말씀이 있었잖아요. 저수지에서 올해도 한 5명 정도가 이렇게 사망사고가 있더라고요. 매년 있어요. 매년 5명 이상씩.
네.
근데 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안전관리 좀 철저히 좀 하면 사고가 안 났을 수도 있겠다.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예산 문제잖아요. 예산 문제.
예.
근데 제가 예산을 보니까 저수지 유지관리비 중에 안전대책시설 설치비가 작게 배정돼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거를 좀 확대, 개편할 필요가 있어요. 이렇게 작은 예산으로 언제 안전관리 이 시설을 다 갖추겠습니까, 사장님? 이거를 좀 강력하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까? 올해 예산도 좀 많이 좀 여기다 좀 배정 좀 하고 늘리고, 여기 우리 서삼석 예결위원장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좀 더 늘려주세요.
예.
예? 예?
저희가
가버렸네, 근데.
올해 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국회 과정에서 347억을 유지관리 예산 안전시설 대책으로 지금 증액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.
예. 최선을 좀 해주시고요.
네.
또 이 돈을 이 저수지 쪽 유지관리비 중에 좀 많이 좀 이쪽에 포함시킬 필요가 있고, 이 보니까 공사가 자체적으로 안전등급 평가한 결과를 보니까 공사가 관리하는 저수지 절반 이상이 안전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어요.
예.
여기 지금 제가 다 통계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부탁인데 말로만 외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반적인 재검토를 해야 된다. 안전관리 체제를. 응? 그래서.
네, 네. 저희가 노력하면 이제 개선될 부분도 있고 예산이 반드시 또 뒷받침돼야 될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예산 작업도 열심히 하고 또 저희가 개선할 부분은 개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네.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어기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유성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